치타부!
함정에 빠졌어요. 도와줘요, 도와줘요.
우리가 도와줄게요. 찾아보자 모양 열쇠.
뾰족뾰족 뾰족해요. 반짝반짝 빛나요. 밤에 아주 잘 보여요.
아하하 알았다. 별빛 모양 열쇠다.
야호! 고마워요.
함정에 빠졌어요. 도와줘요, 도와줘요.
우리가 도와줄게요. 찾아보자 모양 열쇠.
동글동글 동글해요. 킁킁킁킁 향이 나요. 예쁘게 피어나요. 아하하 알았다. 꽃잎 모양 열쇠다. 정말 고마워요. 함정에 빠졌어요. 도와줘요, 도와줘요.
우리가 도와줄게요. 찾아보자 모양 열쇠.
동그랗고 뾰족해요. 몽글몽글 따뜻해요. 누구나 가지고 있어요. 아하하 알았다. 하트 모양 열쇠다. 정말 고마워요. 언제든 불러주세요. 출동해요, 출동해요. 우리가 도와줄게요. 공룡 구조 대성공.
캬! 으아, 공룡이다! 중생대 공룡왕 바로 나. 우하 공룡의 왕 트라이아스기 최강 플라테오사우루스. 우하하 공룡의 왕 긴 목으로 뭐든지 잡아먹지. 우하 공룡의 왕 네 발이 아니라 두 발로 걸어. 우하하 공룡의 왕.
중생대 공룡왕 바로 나. 우하 공룡의 왕 쥐라기 최강 스테고사우루스. 우하하 공룡의 왕 날카로운 골판으로 날려줄까. 우하 공룡의 왕 꼬리에 골침으로 날려줄까. 우하하 공룡의 왕. 으아!
중생대 공룡왕 바로 나. 우하 공룡의 왕 백악기 최강 티라노사우루스. 우하하 공룡의 왕 거대한 두 다리로 쫓아가. 우하 공룡의 왕 힘센 턱을 벌려 한 입에 꿀꺽. 우하하 공룡의 왕 거기 서라!
나 다시 돌아갈래.
공룡병원에 어서 오세요. 어서 와요 공룡병원. 어디가 아픈가요?
머리에 혹이 났어요. 어질어질 아파요. 친구랑 놀면서 박치기 했어요.
박치기 하면 안 돼요. 절대 안정하세요.
다음 환자 들어오세요.
어서 와요 공룡병원. 어디가 아픈가요?
목 안에 뼈가 걸렸어요. 너무너무 아파요. 커다란 고기를 한 입에 먹었어요.
한 입에 먹음 안 돼요. 꼭꼭 씹어 먹어요.
다음 환자 들어오세요.
어서 와요 공룡병원. 어디가 아픈가요?
이마에 혹이 났어요. 너무나 무서워요. 이마에서 혹이 나올 수 있나요?
그것은 혹이 아니라 멋있는 뿔이에요. <laughs> 뾰족뾰족한 홀침골판. 나는 스테고사우루스. 그래 그건 바로 나. 날렵한 지붕 공룡. 꼬리로 단칼에 쿡쿡쿡. 나무도 순식간 콱콱콱. 누구도 내 꼬리를 막을 수 없어. 최강 스테고.
울퉁불퉁한 골편들 나는 안킬로사우루스. 그래 그래 그건 바로 나. 단단한 거북 공룡 꼬리로 단숨에 쿵쿵쿵 바위 산산조각 쾅쾅쾅. 누구도 내 꼬리를 막을 수 없어. 최강 안킬로.
너 좀 세 보이는데?
너야말로 꼬리에 좀 자신 있나 보지?
날렵한 가시꼬리 스테고.
강력한 망치꼬리 안킬로.
누가 누가 더 센지 대결이다. 쿵쿵쿵쿵
쿵쿵쿵쿵 쾅쾅 누구도 내 꼬리를 막을 순 없어.
콱콱콱콱.
승리는 나의 것. 승리는 나의 것.
맞추자, 맞추자.
무엇을? 공룡뼈! 여긴 머리뼈, 저긴 갈비뼈, 끼워 끼워 뼈 끼워. 여긴 다리뼈, 저긴 꼬리뼈, 끼워 끼워 뼈 끼워.
여긴 머리뼈, 저긴 갈비뼈, 끼워 끼워 뼈 끼워. 여긴 다리뼈, 저긴 꼬리뼈, 끼워 끼워 뼈 끼워.
와, 다 했다!
이제 색칠해볼까?
슥슥 머리뼈, 삭삭 갈비뼈, 지레 지레 색칠해. 슥슥 다리뼈, 삭삭 꼬리뼈, 지레 지레 색칠해.
슥슥 머리뼈, 삭삭 갈비뼈, 지레 지레 색칠해. 슥슥 다리뼈, 삭삭 꼬리뼈, 지레 지레 색칠해.
자, 이제 마지막이야.
여긴 머리뼈, 저긴 갈비뼈, 삐걱삐걱 공룡뼈. 여긴 다리뼈, 저긴 꼬리뼈, 삐걱삐걱 공룡뼈, 삐걱삐걱 공룡뼈.
다른 영상을 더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줘.